경방은 서기전 칠십칠 삼십칠 전한서한시대 하남성 사람으로서 자는 군명. 돈구 출신. 본래의 성은 이씨였는데 스스로 경씨로 고쳤다. 양나라 사람 초연수에게서 역학을 배웠으며 효렴으로 관리가 되었다. 제이사상에 밝았으므로 원제의 총애를 받았고 나중에 위군의 태수가 되었으나 제이점후에 대하여 자주 황제에게 아뢰었기 때문에 석현오록 충종 등의 미움을 사서 하옥된 후에 살해당하였다. 맹희초연수의 제자이며 한나라 상수역인 술수역을 대표하는 학자 경시학의 창시자로서 의리역으로 과 상수역으로 경시역전, 역전적산법 잡점조례 등을 저술했다. 음양오행설을 육십사 궤에 응용하여 점우체계를 만들고 간지우로 기륭을 중시했으며 음율에 정통했고 각종가 일어날 것을 예견했다. 육효점, 작궤점을 완성했다. 경방의 고공관리법에 반대하는 권신 석현의 모함으로 사십 세에 처형되는 비운의 삶을 살다 역학인으로 같은 시대에 양하에게서 수학하고 양구하에게 그 역학을 전한 경방인 동명이인이 있다. 마이너스 경방의 상수역은 명리역에서 고법명리인 이어중의 삼명학과 신법명리를 창시한 서자평석어의 송나라 상수역의 대가인 소홍강절, 명나라 적천 수주회의 육이백온, 성이백, 황금책, 청대의 왕홍서 마이너스 경방의 비복설은 납갑에 없는 오행을 찾아내는 것으로 설득력이 없어 복신이론으로 전환됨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마이너스 경방은 중국 한나라 전한 마이너스 서한의 대표적 상수의 술수역학점 후 오행가의 시조이다. 점산해석의 방식을 맹희의 궤기설에서 발전시켜 음양오행설과 결합시킴으로써 독특한 역학체계 오행역의 술수역을 형성했다. 주역의 궤요사상이 천지만물의 상과 일치하므로 육십사 궤와 삼백팔십사 요에서 음양의 총 책수 천오백이십 를 가지고 천지만물의 실상을 규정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일 궤에 육효가 있으므로 상하 음양의 수팔, 구, 육, 칠화 내외의 상을 그 다음으로 하며 기륭의 길을 드러내고 천지인 변화의 법칙을 아울러 취할 수 있다고 했다. 주역의 계사전의 성인관상설을 수가 상을 낳는다고 설명한다. 경방은 오십 대 연수은 십일과 십이진, 이십팔 수를 합하면 오십이다. 하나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하늘이 길을 낳음에 허를 가지고 실을 가져오기 때문에 사십구를 사용한다고 설명했다. 주역에서 음양이기의 운행과 오행생극의 법칙을 포괄하면 천지만물의 덕성을 체현하고 있으므로 그것으로서 천하의 이치를 추단하고 인류 생활의 준칙을 정할 수 있다고 이론을 전개한다. 상수역은 기륭이나 미래 예측이 본령이고 의리역은 주역을 통하여 성인의 가르침을 따르고 자신을 수행하는 숭덕이 목적이다. 경방의 역학은 점후오행을 강조한다. 주역을 기륭점산의 무서로 보아 많은 점산 원리를 창출하고 맹희의 괘기설을 음양오행설과 결합하였다. 주역 오행간지. 경방의 역은 상수역 은사의 역보다 술수역으로 천문, 역법, 오행, 시구, 잡점, 형법 등을 포함하는 선진의 음양가와 잡가 사상이며 전국시대의 음양오행가인 추연을 효시로 한다. 술수역은 주역과 결부하면서 상수학으로 발전하는데 상수학은 역위건착도 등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다. 청대의 왕홍서가 경방의 상수역을 바탕으로 하여 복서정종을 저술하여 상수학을 집대성하다. 경방역에서 궁은 괘효의 오행의 체이고 한 개 육효를 하나의 오행으로 보고 상하괘로 나누어 두 개의 오행으로 보았다. 불변하는 팔궁설 여덟 개의 괘가 있음 마이너스 총 육십사 괘은 소장의 원리로 본궁괘를 하나씩 변화시켜 새로운 괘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괘변설이다. 팔궁설은 주역의 정역과 변역이론을 동시에 적용한 것으로 팔 번 궁팔순괘에서 일, 이, 삼, 사, 오 등 순차적으로 칠 번 변화를 준 것이다. 주역의 음양과 오행을 결부시키다. 마이너스 경방역에서 용신은 부모, 관귀, 형제, 처제, 자손이고 괘중의 세응두요는 세를 자기로 하고 음을 타인으로 한다. 세응은 상생상합하는 것이 좋고 빈주상투 세응이 상극상충하면 양쪽의 정이 불목하여 도모하는 일이 어렵게 된다. 마이너스 역은 육천칠백여 년 전 복희씨가 창안하였고 음양오행설은 사천칠백여 년 전 황제 때 발생하였다. 상수역은 전한의 초기에 유교를 국교로 진작시킨 바 있는 동중서 비씨 백칠십구 백사의 저작인 춘추벌로에 있는 음양과 오행에 대한 해설문으로부터 큰 영향을 받았다. 여기에는 역경에 해석하는 방법이 우주의 무한한 변화와 인간의 기륭을 상과 수로서 해명하려 하고 있다. 상수역의 한 분야인 점후역은 하늘에 나타난 해달 별 구름의 모양과 빛깔 등의 움직임을 보고 국가와 인간의 기륭을 점치는 일을 하였다. 마이너스 오행은 자연계의 다섯 가지 물질이고 팔괘는 자연계의 여덟 가지 현상이다.
상극관계를 나타내는 낙서문왕 후천 팔 괴 구궁도에서 육수건서북 술건해은 양금, 일수감정북 임자계는 음양수이고 팔목 간동북 인간축은 양토, 삼목진정동 함여울은 양목, 사목손동남 진손사은 음목, 구화이정남 병오정는 음양화, 이토곤서남 미곤신은 음토, 칠금태정서 경유신는 음금, 오는 화하면 손이고 십토기는 화하면 건이다 금화교역되어 있다. 중앙토는 사방을 통솔하고 사유건공간손는 메인바라서 결단을 잘함으로 신을 표시한다. 괘기설, 음양이기설, 오행설, 팔궁순괘설, 납감납지설, 팔괘기원설, 주역본질론이 있다. 수가 상을 낳는다. 오상은 건곤을 법상하여 음양에 순하고 이로써 군신부자의 의리를 바로 잡는다. 경방역에서 양은 군주이고 음은 신하이고 상수역은 기륭과 미래 예측이 본령이다. 마이너스 주역 팔 괴, 육십사 괴는 복희씨가 창안하였고 육십사 괴사는 문왕이 작사하였으며 삼백팔십사 효는 주공이 효사를 달았고 주역의 십익을 다룬 공자가 주역을 완성하였다. 주역은 오경 중의 하나로서 국가 공인 교과서로 취급되었던 한대의 역학을 한역이라 불렸다. 육십사 괴를 일 년의 역으로 배당하여 각 괘는 해당하는 계절월일을 지배했으므로 정치도 그 괘가 표시하는 이미지에 따라서 행해져야 한다고 여겼다. 이와 같은 역학은 맹의와 초연수, 경방에 의해 주창되었는데 그 기저를 이룬 것은 당시에 유행했던 동중서의 천인상관설로서 거기에서는 주역이 하늘과 사람의 일을 연관시키는 매개로 취급된다. 후한동안의 정현, 순상이나 삼국시대 오나라의 우번에 이르면 괘효에 여러 가지 조작이 가해져 괘와 경문의 관계를 합리화하게 되었다. 주역은 물상론이 아니기 때문에 괘를 뽑아 작괘를 통한 음양의 효를 통하여 자연사물을 음양론, 위치설, 상응론으로 기륭을 논하고 오행설은 태양력에 의하여 사주는 그 자체의 상극상생으로 일진이나 일간을 가지고 기륭을 논한다. 진정한 역학자는 상수역 의리역이어야 한다.